너무 감사해요. 이더운데. 너무나 감사하고 그래 내가 참. 서 제가 어 어디 계신지 먼저 연락을 드려야 될 같아요. 2021년 여름 코로나로 인해서 외부 활동이 더욱 어려워진 시기. 청년들이 다큐멘터리를 만든다는 수업 정보를 보고 또다시 봄 활동을 하게 되었다. 비록 나는 영상을 전공하고 있었지만, 다큐멘터리는 만들어 본 적이 없어, 새로 알게 된 이론적인 부분이 적지 않았다. 특히 매번 혼자 하던 영상 제작을 팀원들과 함께 하게 되었는데, 그 과정에서 내가미처생각하지 못했던, 여러 좋은 아이디어를, 얻을 수 있었다. 아 s s a 자막 am so. One was on t o 해야 되는 m I didn't go. I didn't g 또 갈등이나 이런 문제점들이 좀 많았던 것 같아요. 청년들에게는 생소했던 비문의 어르신을 만나 인터뷰하는 자리. 긴장되는 순간이었지만 궁금했던 질문들을 메모지에 쓰며 나름대로 열심히 사전 인터뷰를 준비했다. 비문의 어르신과 그분들을 가르치는 한글 선생님을 인터뷰하게 되었고, 우리는 잘 알지 못했던 여러 이야기를 들을 수 있었다. 그리고 다큐멘터리는 그한 그 사람이 개인의 삶 속에 들어가가지고 그분들이 어떻게 생활하는지도 알수 있고, 또 그분들이 또 하는 과정도 볼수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. 어르신의 일상을 본격적으로 촬영하는 날 집을 잘 찾지 못했던 우리들을 위해 더운 날씨에도 어르신께서 직접 집 앞으로 나와주셨다. 어? 에어컨 불 <laughs> 네. 그리고 오늘또 집에 가져온 이유가 네. 그 어르신 좀약 일상을 좀할 건데요. 나할 일은 그두 가지다. 아예 설거지랑? 그 설거지하고 앨범, 앨범 찾아. 그리고 공부하는 거. 어르신의 촬영에 대한 열정은 촬영을 하는 우리들만큼이나 대단하셨다. 다큐 촬영을 처음 하는 우리들을 위해 많은 도움을 주셨다. 아, <목소리> 어머님 맨날 여기 앉아서 숙제 이렇게 공부하시는 거예요? 여기 서서 서면 찌개가 좋치기가이고 리포. 지금 파라 열정적이셨던 어르신 덕분에 어색해질 수도 있는 촬영 분위기도 재미있게 풀어나갈 수 있었다. 메모를 조금 가지고. 저희가 찍은 본의 아, 경우에는 굉장히 밝으신 분이었고 문예 반으로서 노력하시는 모습을 보니까 어, 꽤 저도 저희가 촬영하면서도 만족감 같은 걸또 느꼈고요. 어르신을 인터뷰하던 도중 모두가 예상 못했던 뜻밖의 손님이 찾아왔고. <laughs> 이 되게 늦어오셨는데요? 손님은 다름 아닌 어르신의 손자분이셨다. 심부름을 온 자리에서 우연히 촬영팀을 만나게 되었다. 아, 여기 뭐 아, 좋다. 아, 좋다. 어, 여기 뭐들왔어 아, 붙다 아, 붙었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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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는 이 자리에서 그를 배우는 어르신의 가족이자 또 다른 청년의 입장으로 손자분의 솔직한 이야기를 들을 수 있었다. 어머니 한글 공부하시고 계시잖아요. 네. 그, 그래서 혹시 할머니께 해드리고 싶은 말 있으실까요? <웃음> <웃음> 짧게라도. 아, <laughs> <laughs> 어, 정말 어려운 말시키시네 할머니가 80이 이제 거의 90대가 다 적었는데 그래도 공, 저는 아직 공부를 싫어하거든요 <laughs> 고등학교 대학생을 가려다 안 하고 있는데 공부를 싫어해서 포기겠는데 할머니 80세가 넘으셨는데도 공부에 대한 의지를 보고 좀 그거에 대해 본받았어야겠다는 생각을 좀 많이 했어요 혹시 할머니께 드리고 싶은 말씀 이런 거 있을까요? 옆에 계셔서 좀 부끄럽긴 하시겠지만 아쳐요 어, 에. 아저 어, 이런 말을 진짜 못하는데 그래서 오래오래 건강하게 행복하게 사준 것좀잘 쓰면서 좀 아끼는 거좀 버릴 건 버리고 해줬으면 좋겠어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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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머니 뵈러 자주 오세요? 음, 자주 오는 편인 거 같아요 자주 같아. 오는 편이지 그럼 응. 음. 어, 오늘은 심부름으로 오시는 오신... 거예요 손자분의 솔직한 인터뷰 덕분에 우리는 더 많은 깨달음을 얻었다 <웃음> <웃음>

내 마음, 어, 나다 비... 어르신과의 촬영이 끝나고, 어르신은 우리에게 마실 것까지 지어주셨고 정말 무더웠던 날씨에도 집 밖까지 나와서 우리를 배웅해주셨다. 되게 안다는 것은 참 멋진 일인 것 같아요. 지금, 어, 거진 7, 80대 어르신들이 이제서라도 자신의 꿈을 위하고 이름이라도 쓰기 위해서 이렇게 또 한글을 배우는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너무 멋지다는 생각을 가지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, 어, 이분들을 보고 저도, 어, 꿀리지 않고 열심히 나아가야겠다고 생각이 든 그런 시간들이었던 것 같습니다. 또시고 정영수 할머니, 할머니 화이팅, 화이팅! <목소리> 다큐멘터리를 찍으면서 아 실제로 그분들의 일상에 많이 파고들어서 찍는 영상이라서 조금 더 진지하게 임할 수 있었다라고 생각을 하고 다큐멘터리 같은 경우는 좀. 이제 리얼이잖아요. 색깔을 전달할 수 있다는 게어 이번 어 촬영과 편집을 통해서 더 많은 것을 배울 수 있었던 어 기회였던 것 같습니다. 생각했던 것보다 짧은 시간 안에 엄청 타이트하게 잘 진행됐던 것 같고 필요했었던 모든 부분을 아마 다 찍지 않았을까. 그런데 중간에 뭔가 지금 빠뜨린 게 있는 것 같은데 그거는 편집하면서 능력으로 메꿔보겠습니다. 난 능력자니까. <웃음> <웃음> 그 손다본이 아까 갑자기 등장하셨는데 그 빨간색깔 그 이렇게 브랜드 소드 브랜드 이렇탁치마 메고 오셨는데 너무 웃겨가지고 흔쾌히 인터뷰도 잘 해주시고 너무 유쾌하게 해주셔가지고 개그사진상들 길가다가 언제 한번 <laughs> 보지 않을까. <laughs> 할머니를 처음 뵌 소감이 어떤가요? 이런 다큐멘터리 촬영을 하면서 다시 할게요. 아, <laughs> 어, 뭔가 잘 이루어진 것 같아요. 또 어르신도 지난번에 한번 만나뵙던 기회였던데리가 원하는 대로 많이 잘 따라주시고, 음. 잘이루어졌요